궁 한 발에 한 명씩 잡고 싶은데 는 궁이 없음. 한 발만, 한 발만 만들어주세요. 그렇지. 어, quadra다. 야, 펜타 주세요. 딱히 지금 당장 할 게 없으니 춤이나 춥시다. 이렐리아 여기서 올 때까지 지금 쏘면 다 맞지. 그리고 더블유 평타. 오, 이러면 너무 좋죠. 이러면 <laughs> 뒤지게 맞아야지. 원래 이렐리아 상대하는 그 스킬 쓰는 타이밍이 딱 저 타이밍입니다. 이거 오겠죠 뭐. 오면은 어, 안 오네? 똑똑한데? 이거는 그렇지, 와야지. 오면은 또 평타 맞고. 원래 이렐리아 같은 근접 챔피언들은 미니언 최대한 당겨놓고 원거리라는 그 이점을 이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, 그러지 않으면은 이 나약한 제라스로는 버틸 수가 없어요. 아, 이거 가야 되는니? 음, 어? <laughs> 이거 이대로 라인 박아. 이거 이렐리아 개손해다. 이렐리아 못 오게 이거. 와, 와, 우왕, <laughs> 우와, 와, 너무 이쁘다. 내가 본 광경 중에 최고야. 이게 평타 패시브로 상대 챔피언을 노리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. 저런 챔피언들은. 그래야 마나를 좀 아리따게 녹일 수 있으니까. 어? 음. 사나? 죽나? 어, 죽네. 이래서 제라스 같은 쓰레기는 쓰면 안 되는 겁니다. 이렐한테도 줘요. 어우, 어우, 구데기. 요거 슬쩍 먹고 슬쩍 가보자. 지금 저 라인 아주 마음에 들거든요. 지금이야. 야, 이건, 이건 각이 이쁘다. 진짜 이쁜 각이다 이건. 보여줍시다 우리. 그렇지, 보여주세요. 보여. 저기요, 그거를 강제로 그렇게 빗나가게 하면은 너무 좋죠. 너무 각이 이쁘죠? 한 번만 버텨줘. 아, 도망갑시다. 버려. <laughs> 좋아, 정말 예쁜 각이었다. 손해라고요? 나는 손해가 아니. 아니, 이게 탑을 보면은, 요걸 보면은 좀 괜찮아질걸. 손해란 느낌이 안 들걸? 오른쪽에서는 이게 바텀은 결국은 둘 다 죽었고 탑 쪽에서 이득을 본 거라 mid bottom은 이득인데 탑은 탑대로 저거 먹었으니까요. 이거는 그냥 이득도 손해도 아닌 그냥 딱 교환 정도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. 아마 이번이 이렐리아 차례거든요. 저는 못 가는 상황이고 이렐이 봇 갈 수 있는 상황인데 이때 이렐이 뭘 어떻게 플레이를 하느냐에 따라 다르지. 안 갔네요? 그럼 망했지. 그래도 이렐이 에이피 딜러들이 상대하기가 좀 편해지긴 했죠, 이번에. 그거 때문에 반감되는 거 사라졌죠. 이번에 top이 지금 약간 뭐가 있어 보이거든요. 이렐 top 갔네? 나도 가야겠다. 지금이라도 가도 되겠다. 다이브 깠으니까 <laughs> 저거 이제 이쁘게 먹으면 됩니다. 아싸 존맛. <laughs> 바로 갑니다. 스턴 넣고 평타 치고 오케이. 라인만 조금만 관리만 해주고, 라인 관리만 조금 해주고 떠남. 어? 아니네. 아예 그냥 제가 여기로 가버렸네. 그러면은 차라리 지금 이거 빨리 밀고 그러고 다시 미드로 복귀해야죠. 원래 그냥 딱 이것까지만 해주려고 했던 건데 그냥 여기 라인 잡아주고 떠날라 그랬는데 저분이 가셔가지고 이렐 top 갔을 텐데 이번에 아마도 역시나 top 갔고 top에 세 명. 그러면 아예 그부가 저길 도네요. 살짝 위험한데 최대한 아랫동선으로 채굴 해주고 와드 해주고. 원래 이럴 때 이제 바텀 싹 가가지고 이득 봐주면 딱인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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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이스! 이게 뭔 떡이야. 헤비. 어이구 피하고 스턴 피했으면 <laughs> 맞아야죠. 아니? 지금 아닌데요, 니마? 그 맞다이 쳐도 제가 이겨요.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스턴 못 맞추고 들어오는 건 뭔 정신이네? 생각보다 이렐리아 맞다이 저거 스턴 한 번만 피, 스턴만 피하면은 그렇게 세진 않아요. 심지어 선템도 저거 갔는데 나한테 들어오는 거는 자살행위지. 도서관 <laughs> 개장해달라고요? 아, 나. 아, 이 매자의 노예들. 한번 들어올 것 같은데? 쟤 하는 거 보니까. 오오. 그라가스. 나이스. <laughs> 궁 있나요? 궁 있으면은 잡아드림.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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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그래, 내가 잡을게. <laughs> 그러면 요거. 아, 이 매자의 노예들. 사실 여기까지 왔으면은 이제 운영이고 뭐고. 어? 나 잠깐만 왜 이거 샀지? 어이구, 나 모렐로 간 줄 알았네. 슬지가 벌써 넣으면 안 되는데. 지금 밀쳐! 아이고, 밀칠 줄?
루덴 터트리고 잡고 뒤에 오른 어, 뭐 잡았나? 씨에스는 일단 감사히 먹겠습니다. 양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, 예의 발랐다. 에바 같은데? 어, 아니야, 에바야, 이건. 이건 에바야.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, 이런 거. 이렐리아라던가? 쟤네 여기 시야 없나 본데요? 뭐 이러면 완전 <laughs> 완전 저건데? 언덕탱크. 어시 하나만. 근데 앞동네에 있는 애들은 딜이 안 박히는 애들이 별로 때리고 싶지가 않아요. 잘 박히는데? 일단 하나 잡고 막타! 아! 형님! 아이, 내 막타를. <laughs> 아, 아, 까비. 어? 저거 한 방인데, 니마? 거기 있으면 안 돼요. 어허! 사거리를 정확하게 잴 줄 아는 놈인가? 아, 저 한 대만. 한 대. 한 대만요, 니마. 어, 진짜 한 대만 맞아줬어, 세상에. 데캡 일십을 갑니다. 이런 거, 이거 어디 가서 보기 힘든 거예요, 님들. 데캡 일십을. 이거 우르프에서나 이러지, 일반에서는 이런 거 보기 힘듭니다. <laughs> 미친놈인가? 수, 수익, 수익 창출 보고 하면 님 한 달도 못 버팀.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. 장담하는데 한 달도 못 버팀. 유튜브 진짜 돈 보고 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유튜브 돈 보고 시작하면 절대 못 버텨요. 아, 백비트 후원 감사합니다.
형, 나 방금 일어났어.
어, 아니? <laughs> 미안합니다. 아, 이게 내가 스턴을 넣어가지고 못 맞췄네. 아, 일어나신 분 감, 감사합니다. 저리가! 누구부터 잡을까? 궁 한 발에 한 명씩 잡고 싶은데 는 궁이 없음. 한 발만, 한 발만 만들어주세요. 그렇지. 어, 쿼드라다. 야, 펜타 주세요. 예. <laughs> 후! 유하. <laughs> 아, 나이스. 감사합니다.
어, 생각지도 못한 펜타가 나오네. <laughs> 어, 나도, 나도 놀랐어. <laughs> 전혀 생각지도 못한 펜타각이라 이건 나도 놀랐다. 아니, 버러지라뇨. <laughs> 아이, 뭐 딜량 괜찮고. 누군데 이거? 아니, 버러지라뇨. 너무 눈물 나오네. <laughs> 버러지, 버러지하. <laughs> 버러지하이라는 뜻. 수고하세요.